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영상을 통해 열심히 학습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파이팅을 보내면서요. 오늘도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산과 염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선생님이랑 산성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산이라는 물질이 무엇인가, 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산이라는 것은요, 물에 녹아서 수소 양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우리는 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선생님 몇 가지의 산성 물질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를 한번 보시면 염산이에요. HCl인데요. 자, 그럼 녹였어요. 물에 녹였어요. 물에 녹였더니 어떻게 이온화되는가 봤어요. 수소 양이온과 염화이온을 만들더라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황산입니다. H2SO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온화되는가 봤더니 그렇죠. 두 개의 수소 양이온과 황산이온으로 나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또 한 가지 준비한 것은요, 질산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온화되는가 봤더니 수소 양이온과 질산이온으로 나눠지고 있네요. 마지막 아세트산이에요. CH3COOH인데요. 이온화되는 걸 봤더니 역시나 수소 양이온을 만들고 있고 아세트산 이온, 즉 CH3COO-를 만들고 있는 것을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반응에서 모두 다 공통적으로 확인하고 있는 건 뭐예요? 지금 수소 양이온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즉 수소이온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만드는 물질을 우리는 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소 양이온을 보면 플러스 성질을 띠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류를 흘려주면 그렇죠. 인력에 의해서 모두 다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할 거다라고 우리 친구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공통적으로 H 플러스, 즉 수소 이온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공통된 성질을 띠게 돼요. 우리는 그것을 산의 성질, 산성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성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런 산성들은요, 우리 친구들 레몬을 생각해보면 되는데요. 레몬도 산성이거든요. 신맛이 난다라고 우리 친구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온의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전기가 흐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아까 이 H 플러스 수소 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끌려갑니다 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금속과 반응하게 되면 우리가 산화 환원 반응에서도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요. 금속과 산이 발생하게 될 때, 즉 반응하게 될 때 이 금속이 수소 양이온보다, 즉 수소보다 반응성이 좋은 금속의 경우 수소 기체가 발생합니다 라고 정리했었죠. 따라서 여기 지금 수소 이온이 있기 때문에 수소보다 반응성이 좋은 금속과 반응하게 되면 수소 기체가 발생하게 된다라고 우리 친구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는요, 바로 탄산칼슘이에요. 탄산칼슘과 반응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킨다라는 공통적인 특징까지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친구들이 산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산은 어떠한 공통적인 특성을 나타내는가, 그리고 이 공통적인 특성은 누구 때문에 나타나는 것인가, 바로 수소 이온을 중심에 두고 잘 내용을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